그 고등학교에 다닐 때 평소에 공부를 좀 잘한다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고삼 때 본 첫 수능에서 정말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고 되게 안 좋은 성적이 나와가지고 저의 결과에 대한 불만도 많았고 재수를 선택하게 됐는데, 일단 재수 학원을 선택할 때 제가 좀 잠이 많은 편이라 집에서 가까워야 통학도 좋고 뭔가 환경이 좀 잘 나올 것 같아서 그 일산 청솔학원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학원에서 관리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 관리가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결정했습니다. 일단 학생에게 굉장히 많은 선택권이 주어진다는 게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선택 수업도 많고 특강도 많아가지고 자신이 부족한 과목이나 모자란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고, 또한 그런 부분에서 자습 시간이 많이 생기면서 수업이나 특강에서 들었던 부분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던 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자습 시간에 혼자 공부하는 게 힘들 수도 있는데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재수를 하면서 처음 시작할 때는 되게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굉장히 떨어졌는데 그 재수를 끝내고 났을 때는 굉장히 자신감이 많이 올랐어요. 재수를 하는 과정에서 계획을 세우면서 공부하는 것도 배웠기 때문에 계획을 스스로 세워서 어떤 일을 하는 거에도 그런 능력이 생겼고, 또한 성적이 오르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아요. 매달 보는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잘 안 나오게 되면 항상 꼭 슬럼프가 오는 것 같아요. 그 모의고사들이 사실 수능처럼 중요한 시험이 아니고 자신의 현재 위치를 확인하고 현재 제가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를 확인하기 위해 치르는 시험인데, 그런 모의고사의 성적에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이게 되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슬럼프가 되게 쉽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모의고사를 보고 채점할 때 마음가짐을 편하게 하면서 자신이 어떤 성적을 받아도 이거는 그냥 모의고사일 뿐이니까 수능이 아니니까 이번에 틀린 거를 수능에서는 안 틀리면 되겠다는 마인드로 접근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신이 부족한 부분도 채우고 슬럼프를 최대한 무사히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재수를 선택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불투명한 미래와 성적을, 수능을 앞두고 사실 일 년을 더 준비를 해서 시험을 본다는 게 한 번뿐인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부디 부담 가지지 말고 수능에서 자신이 좋은 성적을 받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분명히 성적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화이팅!